흑백요리조리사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여기 그냥 오늘 심사위원을 만족시키고 싶은 자칭 요리 최강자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오늘 경연은 팀전으로 진행이 될 겁니다. 일단 각 팀 팀장님들께서는 자기 팀 소개와 팀 멤버 소개를 한번 해보시죠.
저희 팀 이름은 팀 요미입니다. 어, 왜냐하면 제 닉네임이 바로 요리하는 미미미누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광교간 마피아입니다.
미미미누는 왜 미미미누?
저 동기들이랑 선배들이 저보고 미미미누 닮았다고.
오케이, 백팀 소개 한번 들어볼게요.
저희 팀 이름은 잡지 천재들이고요.
음.
그리고 제 팀 name은 포항 김정입니다. 제 이름 그 자체로서 이제 제 실력, 제 이름을 알리겠다는 뜻에서
어... 포항 김재홍 씨. 음. 자취천재 포항 김재홍 씨.
네.
여기는
저는 책가방 요리사입니다.
책가방 요리사. 아유, 좋네요. 팀 소개 잘 들었고요. 자, 지금부터 주재료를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앞에 재료가 있는데요. 자, 공개하겠습니다. 감자입니다.
응?
쉬운데?
쉬운데?
감자 해봤어?
아니, 나 감자 한 번도 안 해봤어.
자, 팀별로 사십오 분을 드릴 겁니다. 제한 시간 내에 감자를 활용해서 가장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심사할 때 눈을 가리고 심사를 할 거기 때문에 오직 맛으로만 평가를 하겠다는 이야기죠. 최대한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잘하실 수 있죠?
네.
네.
맛있는 요리 기대하겠습니다. 파이팅 하십시오.
그럼 지금부터 요미팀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제한 시간은 사십오 분입니다.
일단은 이걸 넣어. 매워?
됐어, 됐어. 아, 양파 반 개만.
반 개만 해, 반 개만.
반 개만? 내가 뭐 해야 되지?
썰어.
아니, 네가 썰어야 되잖아.
아니, 아니, 네가 썰어야 돼.
됐어?
어.
야, 내가 끓이고 기다려야 돼.
아니, 일단 썰어.
무조건 썰으라는 안 썰었는데.
아니,
아, 얘 약속된 거랑 다르잖아. 약속된 만큼 썰었는데 왜 그러는 거야?
아, 일단, 일단 썰어, 너. 느려.
알았어. 빨리 할게. 아니 근데 알았어, 알았어. 아, 참.
빨리, 빨리 해.
근데 이게 약속된 거랑 다른데.
아니, 빨리 해.
아,
어때? 어때? 아, 미안.
방금 뭐 넣으신 거예요?
설탕이랑 소금을 넣으면.
아, 네. 맛있어진대요?
아, 그냥 넣었어요.
아,
괜찮아?
아 진짜 리얼 너무 아파. 눈, 눈 아파. 언제 바꿔주는데?
나 바빠. 이 정도?
어, 약간 좀 익어야 되는데?
그치.
이 이거의 시작인데?
큰일 났어. 오오오오.
아 진짜 눈물의 양파야 이거 진짜. 아,
조리 시간 절반 지났습니다. 이십오 분 남았습니다.
네가 이거 삶자니까? 꺼내고 꺼내고 내가 부실게.
어, 야, 나쁘지 않은데? 아, 아닌가?
꺼내고 부실게.
한번 먹어봐봐.
아까
아니, 조심해.
이건 괜- 괜찮은 거 같은데? 많이 익었어. 내가 부실게.
진짜 익었어?
어. 양파가 올라가기만 하면 될 것 같아.
그래. 충분한 거. 조금, 조금만 넣어. 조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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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조금만. 나오고 있어?
됐어 됐어.
속이 타는데?
아이, 괜찮아. 맛있어 보여.
옥수수 넣을까, 지금?
응, 넣어야 될 것 같아. 넣어도 될 것 같아.
많이 했는데?
괜찮지?
어. 오씨.
좀. 근데 우리 이거 넣었나 이렇게?
응.
알았어, 알았어.
지금 넣어봐.
간 좀 더?
어, 좀 더 넣어.
더 넣어?
아, 다 넣어, 그냥. 다 넣어, 다 넣어.
어, 하나도 안 들어갔어.
겉멋이 좀 심해.
아니, 해보고 싶었어.
과해.
야, 하나도 안 들어갔네, 고기.
그니까. 니 한번 먹어봐, 그래도. 아, 그건 너무 익었다.
알았어. 너무 안 익었다.
안 익었어?
응.
큰일 났는데?
아니, 십 분 동안 익으면 되지.
아, 그래?
어.
오, 야, 진짜 뿌려야 돼.
금방 먹어 이거는.
삼 분 오십 초 남았습니다.
아, 괜찮아. 천천히 천천히. 아니, 시간 많아. 시간 많아. 시간 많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한 잔 정도 충분할 것 같아.
올라가요.
팔, 칠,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
뭘로, 뭘로 쳐야 돼?
육, 오, 오.
뭘로 쳐야 돼?
우선 그 감자 무스와 파스타 면을 활용해 소스를 만들었고 어, 스테이크까지 곁들여서 먹을 수 있게끔 또 다양한 맛을 한 번에 연결시키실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요리를 만들어 봤습니다.
소리가 음, 음. 어, 냄새는 일단 good.
입을 벌려주세요.
자, 먹으면 됩니까?
네. 좀 크게 벌려주셔야 될 것 같아요. 아직 다 안 들어갔어요. 네, 됐습니다. 됐어요. 숟가락 뺄게요. 네, 됐습니다.
음, <laughs> 재밌네. 음, 음, 옥수수 같은 것도 씹히고. 음, 뭔가 주인공처럼 씹히는 고기인가? 음. 오케이, 잘 먹었습니다. 예. 오, 우리 씹네요.
이제 치워드릴게요.
네, 치워주세요. 음.
감자에 뭔가 좀 꾸덕한 식감이 되게 포인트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소스랑 같이 섞어가지고 그 맛을 조금 극대화시켜 봤고요. 그리고 면이 중간에 공간이 조금 남아있는 면이어가지고 그 사이에 소스가 배었을 때 그런 감자의 꾸덕한 식감이 좀 더 잘, 잘 느껴지게끔 만든 것 같습니다.
일단은 감자의 특성은 잘 살린 것 같고, 그리고 중간중간 씹히는 옥수수가 아주 재밌었어요. 식감이, tasting이, 텍스처가 확실히 있었던 것 같고, 다만 이제 이 고기를 쓰신 것 같아요. 소고기를 쓰신 것 같은데 너무 좀 overcook 되지 않았나 하는 그런 아쉬움이 살짝 있었지만, 예, 전반적으로 뭐 굉장히 맛있, 맛있었던 음식이었다라고 평가를 일단은 하겠습니다. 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맛을 직관적으로 감자 맛을 잘 나타낸 것 같았어요. 음, 뭐 감자를 잘 활용했다고 생각하고 그 동시에 감자에 사- 다소 심심할 수 있는 식감을 다른 파스타 재료라든지 고기로 잘 보충을 했기 때문에 매력 있는 감자 요리를 선보인 팀이 아니었나라고 평가합니다.
다음은 두 번째 팀, 자취천재들 팀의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제한 시간은 똑같이 사십오 분입니다.
파이팅!
네.
파이팅 파이팅!
네.
빨리 필요한.
아, 이거 멸치랑 다시마밖에 안 들었어. 엠에스지 하나도 안 넣은 거야.
아니, 그런 것도 이제 여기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여기도 안 우린 것 같은데.
아까 시판 소스 쓰- 쓰시던데 아까 로제 소스 쓰시던데 아까.
근데 둘이 너무 좀 따로 안 돼?
에이, 분업이 완벽하게 돼. 저희는 의사소통을 하지 않아도 다 통하, 텔레파시가 통하기 때문에 물기가 안 나올 정도로 짜야 돼가지고.
통할 정도의. 그래서 좀 두꺼운 거 뺄까? 그러게. 얇게 해야지 또 바삭바삭해지기 때문에.
저기 뭐 혹시 요리 요리 비칙이에요?
일단 국간장 말을
접 들어갈게요.
확실히 한식품 냄새.
눌러 눌러 붙을까 봐. 기름 많이 두르면 돼.
많이
튀기듯이 할 거야.
이십오 분 경과했습니다.
네. 저희 다 했어요.
저 아직 반도 안 끝나신 것 같은데.
다 됐어요, 이제.
그죠?
소금 너무 잘. 음.
됐나?
음, 오케이, 오케이.
아, 이게
그래서 전분이 생각보다 안 나와서 좀 좋았거든. 이렇게 썰고, 둥둥 썰고, 둥둥 썰고.
원래 이렇게 잘랐었냐?
네, 희적거리지 말고 웬만하면 잘 못 써요.
근데 아까 그 비빌 때도 뒤에가
어.
차가 없잖아. 뒤에 올라간다?
응.
여기 검은 색깔.
아, 그래. 뒤집히겠지?
네.
자, 십 분 남았습니다. 마무리해주세요.
아까 위생 위생 논란 지금. 어어 그 그거 그대로 들어가서 제가 볼 겁니다, 제가. 그렇죠, 나이스.
원래 그릇에다 이제 덜어가지고.
아예 그거구나. 그 전 거랑 붙어가지고.
몇 분 남았죠?
칠 분 남았습니다.
새로 하자.
새로 하자.
어?
어, 괜찮겠어.
칠 분만 될까?
다른 프라이팬이 없어?
잠깐만, 진짜 완성 못할 것 같아.
저희가 준비를 하면서 프라이팬이 좀 코팅이 많이 벗겨져 있어서 그 파이유를 하다가 이 밑에가 눌러붙어서 제대로 뒤집지 못해서 좀 아쉽습니다.
오 분 남았습니다. 오 분 남았습니다. 마무리해주세요.
조졌는데? 예. 갑작스럽게 오 분 남았을 때 이게 안 되겠다 싶어서 그냥 흐트러서 그냥 팬에 못 갔거든요. 그래서 좀 아쉽습니다.
자, 십 초 남았습니다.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어,
자, 손 떼세요.
네? 네?
아, 수고하셨습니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아, 근데 안 떼지더라고.
저희가 준비한 건 이제 메인으로는 멸치 육수에 끓인 감자 옹심이에 참깨가루를 곁들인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사이드로 이제 감자 파이유라고 감자 채전 비슷하게 그런 요리가 있어요. 그거를 같이 준비했습니다.
오. 오, 한식 냄새 난다. 한식 냄새.
아, 해주세요. 음.
구웠구나, 감자를.
음.
오케이.
이걸로 주세요.
음, 부드럽다. 음, 무슨 반죽을 했는데? 부드럽네. 어, 잘 먹었습니다. 네. 감자를 굉장히 이 팀도 직관적으로 담아냈었죠. 감자 파이유라든지 감자 옹심이 같은 경우에는 감자 맛을 굉장히 대놓고 드러내는 그런 경향이 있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순수한 감자 맛을 더 잘 느낄 수 있는 요리가 아니었나라고 평가합니다. 자, 일단 고생하셨습니다. 네. 어, 일단은 어, 생각보다 너무 두 팀 다 훌륭한 요리를 보여주셔서 제가 좀 많이 놀랬고요. 일단은 제가 그 음식이 무슨 음식이었는지 모르니까 팀별로 음식 소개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팀 요미는요.
네.
저희 팀이 만든 그 음식의 이름은 감자냐 이불킥 스테이크입니다. 그 감자 무스를 리가토네 면과 함께 곁들여 파스타 소스와 함께 어 이제 조리를 하고 그 이후에 스테이크를 얹어서 라자냐까지 층을 쌓아서 라자냐처럼 드실 수 있게끔 만들어 봤는데요. 그 한 요리에서도 되게 다양한 맛과 어떤 식감을 느끼실 수 있게끔 요리를 만들어 봤습니다.
오케이. 이 팀은 한번 소개 들어볼까요?
저희는 감자 옹심이와 감자 파이유라고 이렇게 두 가지 메뉴를 준비했고요. 감자 옹심이 같은 경우에는 직접 감자를 갈아서 면보에 짜서 그 다음에 전분을 거른 다음에 직접 반죽을 해서 만들었고, 그리고 깊은 맛을 내고자 멸치와 다포리 그리고 다시마 이렇게 육수를 내고 그 다음에 파도 좀 썰어 넣고, 그리고 좀 이것만 하면 좀 심심하다 싶어서 당근, 애호박, 그리고 청양고추 이렇게 세 가지로 고명을 얹었습니다.
음. 음.
그리고 마지막 킥으로 들깨까지 갈아서 위에 조금 올렸습니다.
음. 그렇군요.
그리고 감자 파이유 같은 경우에는
네.
이게 만화 원피스에 나온 그 요리인데 그 약간 감자전이랑 비슷한데요. 감자를 채 썰어서 치즈랑 같이 구운 감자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두 팀 다 일단 너무 맛있었고요. 일단은 우리 네, 팀 요미 평가를 하자면, 아, 일단은 그 식감, 텍스처가 굉장히 재밌었어요. 감자 맛이 전반적으로 도는데 그에 씹히는 옥수수, 그게 좀 킥이었지 않았나 라고. 아까 제가 이제 고기가 조금 overcook이 된 거 아니냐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뭐 그렇게 overcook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다만 조금 더 식감을 부드럽게 했었다면 좋지 않았을까, 뭐 그런 생각을 좀 했고요. 전반적으로 감자 맛도 잘 살렸고 재료에 대한 해석이 충분히 예, 잘 하신 요리였다라는 평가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감자 옹심이를 사십오 분 내에 그렇게 직접 만들었다는 게 진짜 놀라웠고요. 식감도 굉장히 괜찮았어요. 감자 맛도 잘 났고 부드러웠고 질기지 않았어요. 그런 면에서 높은 점수 드리고 싶고, 그리고 또 감자 파이유 같은 경우에도 이 감자를 구워서 굉장히 그런 바삭한 식감을 잘 유지했다라고 보여집니다. 아까도 감자 파이유에 청양고추를 넣었다 했나요?
아니요, 파이유는 감자랑 그 치즈랑 소금 간만 조금 했습니다.
음, 그러면 청양고추를 옹심이에 넣은 건가요?
네, 좀 칼칼한 맛을 좀 내려고.
칼칼한 맛이 많이 없었긴 했어요. 그냥 좀 담백하게 먹었다면 아주 맛있었던 요리였던 것 같습니다.
음, 네.
뭐 전반적으로도 이 팀도 마찬가지로 해석을 너무 잘하셔서 재료에 대한 해석을 감자 맛이 너무 많이 났던, 잘 살았던 요리였던 것 같아요. 일단 수고하셨습니다. 제가 두 팀 중 한 팀을 고른다는 게 참 어려울 정도로 제가 아, 좀 많이 고민을 했는데요. 아, 우리 흑백조리사 시즌 원 최종 우승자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팀 다 매우 맛있었다는 점 알려드리면서 결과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흑백조리사 시즌 원 최종 우승자는 백팀입니다. 축하드립니다. 팀 다 맛있었어요. 맛있었는데 결정적으로 제가 이 백팀에 손을 들어준 딱 이 결정적인 이 한 끗 차이는 어, 옹심이가 좀 충격이 저한테 크지 않았나. 옹심이가 제 입에 들어왔을 때 와, 이, 와, 이 식감이 막 부드럽게 막 이렇게 와, 저는 신비로움 느꼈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큰 감동을 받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너무 수고 많으셨고 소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일단 저희가 뽑힐지 좀 약간 저희가 실수가 조금 있었어가지고 조금 불안하긴 했는데 그래도 뽑혀서 정말 영광입니다.
이 팀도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네. 또 아쉽게 준우승을 했지만 다음 시즌에서 우승을 하길 바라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